이철우 경북도지사가 11일 포항지진으로 고통을 받고 있는 포항시민들의 피해 구제를 위해 정세균 국무총리를 직접 예방하고 피해 금액에 대한 100%의 지원과 유형별의 지원한도 폐지 및 영일만 횡단구간 고속도로 건설 등 특별 지원 사업을 적극 건의했습니다. 이번 국무총리 방문은 지난 7월 입법 예고된 포항지진 진상조사 및 피해 구제 등을 위한 특별법 시행령 개정안의 내용에 실망한 포항시민들의 민심이 흔들리고 집회 등의 잦아진 집단행동으로 지역사회가 불안정해지는 상황에서 실질적인 피해 구제와 포항지역의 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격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침체된 지역 경제 활성화와 공동체 회복을 위한 영일만 횡단구간 고속도로 건설, 포항지진 국가방재 교육공원 조성, 환동해 해양복합전시센터 등 특별지원 사업에 대한 범정부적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한편 이번 개정령안은 피해 금액의 지원율을 70%로 한정하고 유형별의 지원 한도를 규정하는 등 지역민의 기대에 못 미칠 뿐 아니라 일각에서는 포항 시민들을 외면한다라는 비판까지 쏟아지고 있습니다. 한편 정세균 국무총리는 지진특별법 시행령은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분들의 상황을 중심으로 반영해야 한다라며 조속한 시간 내에 결론을 내어서 피해 시민들을 지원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